오늘은 Wineskin으로 윈도우용 어플을 macOS용 어플로 바꿔서 너무 잘 쓰고 있는 8개의 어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macOS용으로는 케카가 있긴 하지만 가끔씩 구한 데이터에 알집으로 압축된 파일이 있어서 쓰는데 맥용은 또 유료라서 차별 느낌도 들고 해서 악착같이 무료 윈도우용을 쓰고 있습니다. 어떤 최신 버전의 PDF 편집 어플들보다 이 구버전의 Foxit Phantom이 제게는 최적이고 가장 필요한 기능을 완벽하게 구현해주고 있어 어떻게든 써야 하는 어플이라 평가합니다. 지금껏 어떤 어플들보다 그래픽 viewer용으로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 어플은 그래픽을 간단히 볼 때 화면 전체로 띄워주는데 편집도 간단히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 매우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. 꿀뷰인데 한때 만화 이미지를 스캔하고 압축된 형태의 이미지 파일도 그대로 읽어주었습니다. macOS에서는 양 리더가 있긴 한데 왠지 무거워 보이고 어색해 보이죠. 꿀뷰는 아기자기하고 정이 가서 만화 볼 때는 당연히 써야 하는 어플 아닐까요? HWP는 한컴의 문서 포맷을 읽어주는 우리나라에서는 무시할 수 없죠. HWP의 문서 포맷에 대해서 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. 범용 포맷 PDF나 마이크로소프트 기준의 DOC 문서 포맷으로 관공서가 안 바뀐다고 탓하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 고유의 문서 포맷인 HWP를 쓴다고 해서 크게 불편한 건 없는데 굳이 범용 포맷으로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우리나라 관공서가 HWP 문서 포맷을 고수하는 것에 찬성입니다. 전자책, 이북을 읽을 때 마치 아날로그 책을 넘기는 것처럼 보여지는 책 넘김이 참 재미있어서 좋더라고요. PDF-XChange Viewer인데 가벼워서 빠른 PDF 문서 보기가 장점이고 내보내기 기능을 이용하여 간단히 PDF 문서를 JPG 이미지로 바꿀 수 있어서 애용합니다. 텍스트 파일을 읽어들여서 전자책, 이북처럼 보여주는 꽤 잘 만든 viewer입니다. EasyViewer와 고민하다가 Universal Viewer를 선택한 건 어느 날 EasyViewer가 업데이트도 안 되는 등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소문에는 EasyViewer 개발자가 군대 가서 업데이트가 안 된다고 했었어요.